자, 여기 Self Development of Otium, 오티움과 자기 개발이라고 되는데 otium은 오타쿠 생각하면 돼. 오타쿠.
예?
오타쿠. 오타쿠가 우리말로 뭐야? 오덕. 그죠?
예.
오케이? 그거야. 오타쿠가 나쁜 말이 아니에요. 원래 사전적인 의미는 오타쿠가 뭔지 알아? 어떤 분야에 대해서 너무 열심히 하고 잘해서 전문가보다 더 뛰어난 지식이나 능력을 갖고 있는 걸 오타쿠라고 하는 거야. 뭔 말인지 느낌이 오지?
예.
어. 오케이? 애니를 너무 좋아해. 애니에 푹 빠져서 애니 오타쿠가 됐어. 그게 뭐냐? 애니 전문가보다 더 많이 하는 사람. 그런 걸 오타쿠라고 하는 거야, 원래. 근데 우리는 오타쿠 오덕 하면은 왠지 방에 처박혀서 살 디릭디릭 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게임하고 있는데, 그지? 그런 거 상상하지만, 알겠어?
예.
자, 그거예요. 자기 개발 또는 오티움. 자, otium은 어디 말이래? 라틴어. 그죠? 근데 라틴어인데 뭐야? refer to가 뭐뭐를 언급하다야. 자, 레저 활동. 한마디로 취미 활동 같은 거야. 레저 활동을 언급하는 말이다. 자, such as 예를 들면 글쓰기, 그림 그리기, playing instrument. 자, 여기서 instrument 뭐야?
악기연.
악기, 그래. 악기 연주. 또는 taking in fine art, 어떤 예술 작품 보는 거. 알겠죠? 그런 거와 같은 거를 말하는 라틴어야. 그러나 그것의 의미는 goes beyond, 뭐뭐를 넘어서 간대. 단순한 취미를 넘어서 간대. 그냥 취미가 아니야. 그것은 refer to time. 어떤 시간을 의미하는 거야. 어떤 시간? You can truly be yourself. 너가 진실로 너 자신이 될 수 있는 시간. 그러니까 푹 빠져 있다는 거지. 자, 그리고 활동. 어떤 활동이에요? Make you feel fulfilled. 자, fulfill이 채우다, 성취시키다 이런 뜻이야. 자, 너 입장에서 성취한 거야, 성취된 거야?
된.
그죠? 너가 성취감을 느끼도록. 자, make 무슨 동사?
사역동사.
그리고 동사 원형 온 거죠? 자, 너가 성취감을 느끼도록 만드는 활동 같은 걸 의미하는 거야. 자, and 나왔는데 얘가 B예요. A가 뭐야? 요 times지? 그러니까 너가 진정한 너의 모습을 보는 때, 그리고 너가 뭔가 성취감을 막 느끼는 활동, 이런 거를 말하는 거다. 그냥 단순한 취미를 말하는 게 아니라. 이해됐어요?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이야? 자, 그래서 요 단어 immerse oneself. 자, immerse가 뭐냐면 빠트리다 이런 뜻이야. 몰입시키다. 자, 몰입시키는데 누구를 몰입시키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그죠? 어디에다가? In otium. Otium에 자기 자신을 몰입시키는 사람들은 동기부여를 받는데 안 받는데?
받는다.
아이씨, 안 받는데.
아, 받지 않는다.
뭐에 의해서? 재정적인 이익 또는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서 동기부여를 받는 게 아니래요. 자, 뭔가 오타쿠가 된 게 돈 때문이야, 아니야?
아니에요.
그리고 누가 시켜서 그런 거야, 아니야?
시켜서 그런 걸 수도 있죠.
에이씨, 여기서 아니래잖아.
예.
네 생각은 그럴 수 있지만 자기가 좋아서 하는 외부적인 요인 이런 게 아니래잖아.
예.
알겠어? 자, 뭐와 같은? 다른 사람의 요구와 같은. 알겠지? 우리 창선이 어떻게 애니 오타쿠가 한번 돼볼래? 이게 아니라 그냥 스스로 됐다 이거죠. 됐어? 자, they act purely. 그들은 순수하게 자신의 의견, 일치, 자신의 의지로 행동을 하는 거야. 알겠어? They crave. 자, 열망하다. 열망하는 게 뭐예요? 간절히 원하는 거지? 지식을 간절히 원한대. No matter the time or place. 어떤 시간이든 어떤 장소건. 그러니까 푹 빠져 있다는 거야. 오, 졸라 알고 싶어 막 이러면서. 자, they find joy. 그들은 뭐를 발견하는데 joy?
즐거움.
즐거움. 뭐 하는 데 있어서? In learning. 배우는 데 있어서. 당연하겠죠? 자기가 좋아서 하는 거니까. 뭐를? What makes them happy? 그들을 행복하게 만드는 것. 그게 지금 빠져 있는 거잖아. 그지? 저게 행복하게지만 ly 붙어요, 안 붙어요? 안 붙죠?
안 붙어요.
그리고 또 뭐를 배우는 데 있어서 행복해요. What they are good at, be good at. 뭐뭐를 잘하다. 그들이 잘하는
그들보다 것보다. 어, 아,
것을 배우는 데 있어서. 그지?
예.
자기가 좋아하고 자기를 행복하게 만들고 자기가 잘하는 것에 배우는 데 있어서 즐거움을 찾는데. 자, 지속적으로 스스로를 otium에 몰입시키는 것은, 자, 얘가 동명사 주어죠? 자, 즐거움을 넘어갈 수 있대, 이제. 자, 이제부터 진정한 오타쿠가 되는 거야. 아, 내가 좋아서 한 거야. 근데 즐거움을 넘어서, 자, 뭐를 만들 수 있대요? Proficiency, 유능함. 알겠어? 유능함을 만들 수 있대. 전문가보다 더 전문가가 되는 거야. 그게 오타쿠라고 했잖아. 사전적인 의미야. 알겠지?
예.
자, 그것은 심지어 방법이 될 수 있대요. 어떤 방법? 새로운 기회를 줄 수 있는 방법. Present가 동사로는 선물을 주다라고 해서 주다라고 하고 있어.
선물.
어디에서? 삶에서. 한마디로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지. 왜? 졸라 전문가니까. 됐어, 안 됐어?
예.
됐어요?
자, 이거는 내용이 막 문법적인 것보단 내용하고 관련돼서 나올 수 있으니까 여러 번 보세요.